네, 제가 입고 있는 건 퍼스트 스피어의 새 플레이트 캐리어인데요. 혹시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우선 정식 명칭은 Siege-R OPITIMIZE 제품이고요.
네. 네.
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클립 부분인데, 일반적으로 전에 있던 플레이트 캐리어랑 다르게 탈착 방식이 이렇게 위로 살짝 당기셔가지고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시면 바로 뺄 수가 있어요. 움직이셔가지고
아, 네. 제가 다시 해볼까요?
낄 때도 똑같이 살짝 당기시면 돼요.
네.
결합 방식이 기존 제품하고 약간 다른데요. 그 고정 방식은 뭐 굉장히 튼튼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?
네, 일단은 되게 간단해 보이면서도 고정할 때는 단단하게 고정돼가지고 쉽게 빠지는 일이 저희가 없습니다.
그 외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? 지금 레이저 커팅 몰리가 굉장히 많이 적용되어 있는데요.
근데 우선 여기 전면부 보시면은 레이저 몰리 코팅 되어 있어가지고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구멍도 많아가지고 되게 장비들을 많이 꽂을 수가 있습니다.
그 외 특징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?
우선은 어깨 부분이 여기 어깨 패드 탈착이 앞에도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도 있어가지고 원하는 방향으로 둘 다 탈착이 가능하십니다.
네, 설명 감사합니다.